저는 십구 절 말씀을 보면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다시 점검해야 되는데 십구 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그 다음에 보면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귀신들도 안 돼요. 귀신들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를 통해서 구원받는 것을 알고 믿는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귀신들은 행동함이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믿고 확신하며 행동으로 옮기지만 귀신들은 믿기만 하고 아 무서워 떨지만 행함으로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머리로 믿지 마십시오. 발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가슴으로 믿어야 합니다. 그것이 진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행동에 있어서는 누구보다 열심히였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곳이라면요, 자기 돈 들이면서 시간 낭비하면서 가서 막 핍박했던 사람이에요. 얼마나 열심히 있습니까? 그런데 그 안에 깨지지 않는 자기만의 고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다메섹 도상으로 가다가 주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가 질그릇이 깨집니다. 그리고 그때 처음 일어난 현상은요, 이 사도 바울이 눈이 안 보이게 됩니다. 눈이 멉니다. 그럼 이것의 의미는 세상의 눈이 멀어야 믿음의 눈을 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눈 멀고 믿음의 눈을 뜨고 중심이 있는 믿음으로 행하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쓰시는 분들은 꼭 쓰시길 바래요. 이거는 쓰시길 바래요. 첫 번째 부르심은 생명으로 부르심입니다. 이것은 구원을 의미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생명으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백 퍼센트의 선물을 통해서 우리를 생명으로 부르십니다. 그 두 번째 부르심은 소명으로 부르십니다. 이것은 구원받은 자의 삶을 의미합니다. 내 가정, 내 직장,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모든 상황으로 하나님은 소명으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 속에서 내가 행함으로 나에게 주신 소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로마서를 통해서 바울이 이야기한 것은 생명으로 부르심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생명을 얻는다는 뜻을 이야기하고 있고, 야고보서는 소명으로 부르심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소명으로 우리의 삶으로 부르셨기에 행함이 있어야 이 구원이, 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 캠핑을 하며 고기를 구워 먹기 위해서는요, 이 장작불이 있습니다. 장작불이 활활 타오르는데요, 거기다 고기 구워봐야 끓음만 생겨요. 진짜 고기를 굽는 사람들, 캠핑의 묘미를 아는 사람들은 장작불이 활활 타오른다는 걸 기다려요. 그리고 불이 숨이 딱 죽고 장작불이 숯불이 된 다음에 구워야 진짜 맛있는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해진다는 뜻입니다. 행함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려줘야 합니다. 나 자신을 기다리고 상대방을 기다리고 서로를 기다리며 활활 타올랐던 그런 장작불 같은 믿음이 숯불이 될 때 진정한 은혜가 넘쳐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철 모르는 장작불 같았던 내 믿음이 행함을 통해 성숙해지면 숯불 같은 믿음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장작불 같은 믿음이 아닙니다. 오히려 은은하지만 행함을 통해서, 남들이 모르는 행함을 통해서 숯불 같은 성숙해진 믿음, 그 믿음을 우리 교회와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인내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믿는 자들의 삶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성경책과 같아요. 그들은 성경을 안 봅니다. 하지만 믿는 자들의 삶을 봅니다. 우리가 이제 필사 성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자 하는데요. 필사 성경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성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올 한 해는 그런 한 해, 온전한 믿음, 행함을 통해 온전해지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